안녕하세요. 오늘 3시 면접 보러 온 사람인데요. 네. 아, 앉아있을까요? 귀 모형도 있네. 아, 떨려라. 아, 네. 감사합니다. 그린티 라떼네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기소개 할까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기전문입니다. 귀는 아니지만 기씨고요. <laughs> 네, 제 지원 동기는 제 이름처럼 기전문이다 보니까 친구들이 어릴 때부터 야, 기전문, 너 귀가 전공이냐? 막 이렇게 <laughs> 귀 체험 좀 하자 막 이런 식으로 귀 혹은 귀로 되게 놀림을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막 귀 좀 파봐 막 이렇게 <laughs> 놀림을 받았었는데 어릴 때는 처음엔 그런 게 싫었는데 이제 친해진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왔을 때 제가 한 번, 두 번, 한 명, 두 명 귀를 파주다 보니까 친구들이 진짜 시원하게 잘 판다. 잠이 솔솔 와. 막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난 그러면 하고 싶은 일이 없는데 잘하는 일이 있네? 나중에 크면 수줍 귀청소 가게에서 취직하고 싶다. 이렇게 <laughs> 일하고 싶다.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여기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여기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 네? 네. 졸업반입니다. 네.
여기 손님들은 연령대가 주로 20, 30대. 제가 조금 어려 보여서 10대 친구들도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죄송해요. 네. 아, 네. 귀청소 도구 봤습니다. 앉자마자 봤어요. 조금 떨리네요. 원하는 거 두 가지. 아, 네. 저는 쪽집게 하고요. 나무 귀이개 두 가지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제한 시간 5분. 아, 한 도구당 5분씩? 아, 알겠습니다. 10분 주어지는 거네요. 네. 귀 모형이긴 한데, 귀 그래도 파기 전에 소독부터 해도 괜찮겠죠? 네. 센스 있죠? <laughs> 제가 따로 준비해왔습니다. 그럼 시작할까요? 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쪽도.
사실 이쪽은 좀 파기가 다 됐습니다. 어떠세요? 주무시는 것 같아서 크게 말을 못하겠어요. 아, 네. 결과 발표는 사장님 주행 승인이 떨어져야 되군요. 아, 사장님 성함 구독자, 장자, 구독자님 맞으시죠? 네. 잘 부탁드린다고 꼭 좀 전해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럼 꿀잠 자세요. 바이바이.